소금툰은 항상 데일리하게 하는 작업이고 그 위에 UI UX가 많을 때는 UI UX 일하고 거기가 스타트업이 우르르 몰려있는 건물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대표님들하고도 조금 친해지고 이러다가 잔잔바리로 일을 맡겨주시는 거예요. 제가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일이 항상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거나 적잖아요. 프로젝트 이거를 한 달짜리로 잡았는데 두 달이 되기도 하고 세 달이 되기도 하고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고 내가 정확히 몇 시간을 일할 수 있는지 몇 시간을 집중할 수 있는지 베팅해본 거고 회사 다니기 싫었고요. <laughs> 유튜브 각 뽑게. <laughs> 알겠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마케터 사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새로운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소금툰이라는 이제 인스타 계정에서 툰을 연재를 하고 계시고 UI UX 디자이너로서도 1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계신 수윤님을 모셨습니다.
네. 네. 와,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특히 UX, UI 디자인이라는 분야도 되게 뜨고 있고 인스타툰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아, 무거워.
네.
<laughs> 게다가 소금툰 계정은 제가 진짜 오래전부터 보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저 오늘 흑당이랑 소금이 두 고양이들을 실물 영접하게 돼서 굉장히 기쁜데 일단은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면은.
네. 네, 네.
<laughs>
네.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소금툰이라는 계정을 운영하고 있고 매주 화요일, 목요일쯤에 만화를 업로드하고 있고요. 인스타툰 작가라는 직업으로 부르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솔트디라는 1인 스튜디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소금님을 뵙게 된 게 2022년에 연말에 이제 프리낫프리랑 같이 연말 파티를 했잖아요.
네.
근데 거기 오셔가지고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인스타툰 하신다고 해서 저 팔로우 할래요?
맞아요, 맞아요.
들어가 봤는데 이미 팔로우가 돼 있는 거예요.
<laughs>
연예인 본 것 같은 느낌이었다.
저도요.
<laughs>
사장님 그때 탑 입으시고 <laughs> 반짝반짝 화려하게.
<laughs> 되게 반짝반짝한 드레스를 제가 프리랜서로서 이제 인스타툰 작가 그리고 이제 UX 디자인 일을 하고 계신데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신지 그리고 먹고 사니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제 두 번째 파트에서는 그러니까 인스타툰 요즘 시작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꿀팁이나 경험 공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너무, 너무 멋있으시다. 네. 네. 네.
프리랜서 하신 기한은 얼마나 되시나요?
제가 사업자 처음으로 낸 게 2017년, 본격적으로 한 건 2018년이니까 6, 7년 된 것 같아요.
프리랜서가 먼저인가요? 아니면 인스타툰 시작이 먼저인가요?
저 프리랜서 먼저 했었고 이제 UI UX 디자인 하면서 사실 일이 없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일이 없으면 되게 불안하더라고요. <laughs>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땐 되게 불안했어서 뭐라도 하고 싶다 해가지고 만화를 처음 그렸던 것 같고, 그리고 좀 재밌어서 처음에는 이걸 직업으로 해야지 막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니라 남는 시간에 좀 창작 욕구를 불태워보자.
맞아, 맞아. 그냥 취미로?
<laughs> 사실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을 줄 몰랐어요. 저는 처음에는. 인스타툰 시장이 크지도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직업으로 생각은 못하고 처음엔 순수하게 재미로 시작했던.
프리랜서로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그럼?
제가 스타트업에서 운이 좋아서 약간 리딩 디자이너로 있었었는데 거기가 스타트업이 우르르 몰려있는 건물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대표님들하고도 조금 친해지고 이러다가 잔잔바리로 일을 맡겨주시는 거예요. 제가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조금 외주 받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러면서 소개 또 시켜주셔서 나중에는 미치겠다. 저 고양이. <laughs> 아, 미치겠어. <laughs> 밥 좀 주고 올게요. 얘 배고픈가 봐.
네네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laughs> 고양이가 삼각대를 물어뜯는 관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처음에 외주를 받는 것만으로도 나오면 약간 벌이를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약간 이런 정도로 든 상태에서 나오신 거예요?
네. 베팅해본 거고 회사 다니기 싫었고요. <laughs> 그만둘 시즌이긴 했어요. 그래서 그만두면서 이렇게 된 거 그냥 취직을 다시 하느니 한번 도전해보자 라고 해서 그때 솔직히 수익 한 30만 원, 40만 원 이랬었거든요. 본격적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계획은 없었고요. <laughs> 어차피 취직을 하느냐 그냥 취직 안 하고 버티느냐 요 차이였어서 플랫폼 사이트가 되게 많거든요.
맞아, 맞아.
크몽 같은 것도 처음에 했었고 그리고 위시켓이나 프리모아나 시즌이 좀 잘 맞았는 게 그때 한참 스타트업 붐이었어서 모바일로 전환하고 싶어하는 분위기였었고 그리고 제가 또 모바일 전문으로 했던 디자이너였고 스타트업 쪽에서 프리랜서를 구할 때 스타트업에서 리딩 디자인을 했던 사람을 좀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시장을 잘 파고 파고 <laughs> 들어가지고
그러게. 그러면 첫 외주는 지인이었지만 그 다음에는 주로 플랫폼에서 받으셨고 지금 UIUX 들어오는 것들은 거의 플랫폼인가요?
네네. 네. 네, 플랫폼에서 이제 알게 된 대표님들이 고정 고객이 되시고 일이 없을 때는 또 플랫폼 들어가서 한번 새로운 일을 따보기도 하고 솔직히 제가 플랫폼에서 딴 거는 사실 많지 않거든요.
아니면 주시는
프로젝트 한 건을 좀 그냥 손해본다 생각하고 열심히 해드리면은 거기서 또 연결해서 주시고 또 후기 프로젝트도 주시고 또 거기랑 연결했던 개발자분들이 주시기도 하시더라고요.
받아.
개발자분들이 단독으로 프로젝트 진행하시기에는 디자인을 할 수 없으니까 또 프리랜서 디자이너를 끼워서 일을 따고 싶으실 때 이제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약간 저 같은.
그래서 그런 개발자분들한테도 일을 많이 받았고 대표님께도 많이 받았고 이런 소개가 최고인 것 같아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플랫폼을 거의 영업 채널로 쓰고 계신, 거기가 아무래도 이제 트래픽이 많다 보니까 눈에 띄기는 진짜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그 리뷰 시스템이 있거든요. 저 진짜 플랫폼에서 일단 되게 열심히 해드려서 평점이 4.9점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일을 더 딸 수 있기도 한 것 같아요.
와. UI UX 디자인은 주로 모바일 작업을 받아오신 거예요?
네, 어플리케이션. 사실 웹도 할 수 있고 웹도 가끔씩 받기는 하는데요. 제가 뭘 파는 사람인지 뭘 셀링할 건지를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스타트업에 있었고 네이티브 어플리케이션을 출시를 해본 경험이 있고 관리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웹 쪽으로 괜찮은 일이 들어와도 거절하고 어플리케이션만 쭉 많이 쌓았거든요.
특화를 위해서.
네네네. 그래서 네이티브 앱만 주구장창 많이 했었어요.
커리어를 위한 선택과 집중을 하셨네요.
네. 빵집이면은 소금빵만 팔면 신뢰가 가잖아요. 소금빵 진짜 잘하는구나. 약간 이런 신뢰가 가는 게 있어서 맛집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네.
처음에는 그런 일들만 이렇게 막 많이 들어오지 않을 수 있잖아요.
아, 네네.
내가 원하는 일들을 더 받기 위해 더 적극적으로 영업을 해야 되거나 이런 적은 없었어요?
일을 딸 때 더 어필을 했죠. 네이티브 앱만 했고, 그리고 제가 좀 시즌이 잘 맞았는 게 제가 대학교 갔던 시점이 딱 스마트폰이 처음으로 나왔었거든요. 저보다 훨씬 잘하고 실력자분들이 많으신데 웹 쪽으로 오래 쌓으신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운이 좋게도 이제 대학교 들어갔을 때부터 스마트폰 디자인이라는 걸 접할 수 있었고, 그리고 졸업했을 때부터 바로 네이티브 앱으로 커리어를 쌓을 수 있어서 주니어 디자이너였음에도 스마트폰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서 네이티브 앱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네, 많이 없었어요.
많이 없었으니까 시장 파악을 되게 잘하신 케이스예요. 지금 인스타툰도 하시고 UX 스튜디오도 하시는데 굿즈도 판매하시고 이번에 이런 예쁜 캘린더 여러분.
네. 네네네.
<laughs> 이거는 저희가 판매.
<laughs> 잘 쓰고 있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서일페도 나가신다고 해요.
샀어요. 네.
책도 내시지 않으셨나요?
아, 맞아.
이것저것 수익 파이프라인이 다양하실 것 같은데 주가 되는 것은 어떤 것인지.
네네. 이게 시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지금은 연말이라서 UI를 아예 거의 안 받고 있고 달력 팔고 서일페 나가야 되고, 그래서 11월, 12월은 항상 좀 비워놓는 편인데 4월, 5월 이때쯤은 이제 UI, UX만 하는 기간도 또 있고요. 1년으로 쳤을 때는 진짜 50대 50인 것 같기는 하거든요. 시간이 남으면은 소금툰 일하고 UI, UX 들어오면 그때 또 그 일을 하고 닥친 대로 열심히 하는 스타일.
연말에는 그럼 굿즈 판매가 대부분인 거예요?
네.
광고보다도?
광고는 데일리한 거라고 생각해요. 꾸준하게 들어오기는 해서 한 달에 한 개에서 세 개 정도는 들어오기 때문에 하루에 한 얼마를 빼서 항상 작업하는 편이에요.
수익 퍼널이 100이 있으면 그 중에서 적어도 한 10에서 32 정도는 계속 들어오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내가 UX 작업을 하느냐 아니면 굿즈 판매 수익이 있느냐 이게 또 메인을 차지하고 그 외에 들어오는 것들이 이모티콘이라던가 책 인세라던가 이런 것들.
네. 그냥 꾸준히. 네. 네. 네네. 인세 거의 안 나오긴 한데.
<laughs>
<laughs> 소금툰은 항상 데일리하게 하는 작업이고 그 위에 UI UX가 많을 때는 UI UX 일을 하고 소금툰 일이 또 많을 때는 소금툰 일을 하고요.
시간 관리가 필요할 때가 있을 것 같은데.
프리랜서를 오래 하니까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얼만큼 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맞아.
일이 항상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거나 적잖아요. 프로젝트 이거를 한 달짜리로 잡았는데 두 달이 되기도 하고 세 달이 되기도 하고 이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고 내가 정확히 몇 시간을 일할 수 있는지, 몇 시간을 집중할 수 있는지 80%를 받으면 항상 최대치가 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laughs> 그래서 항상 진짜 연초에 제가 100%로 계속 받아놨다가 문제들이 많이 터져갖고 막 계속 140으로 돌아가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아, 다 똑같아.
프리랜서로 시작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뭔가 조언이나 꿀팁이 있다고 하면은.
네. 초반에 열정이 지금 없거든요.
아, 어.
<laughs> 그래서 그냥 초반에 열심히 하세요.
음, 명쾌하다.
<laughs> 밀고 가세요. 지금은 그때 열정이 안 나요. 근데 처음에는 진짜로 새벽까지 일해도 안 힘들었었어요. 자기 일하는 게 너무 재밌고 신기하고.
어, 음,
근데 그래서 초반에 그냥 좀 무리하고 내 한계를 깨닫고 <laughs> 한번 아프고 <laughs> 말해도 안 들으실걸요?
어, 아,
<laughs> 하나는 분명한 게 일하는 공간이랑 침대는 분리해야 되는 거예요. 저 지금도 침대랑 책상은 분리되어 있잖아요.
분리돼요. 어,
예전에는 침대랑 책상이 같은 공간에 있었는데 일하는 꿈을 꾸고 쉬어도 쉬는 게 아니고 <laughs> 일해도 일하는 게 아니고 공유 오피스 요새 저렴한 데 많거든요, 사실.
음. 어, 맞아. 어, 어, 네네네.
그리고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무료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예.
저는 그런 공간들 최대한 초반에 많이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2년 차까지는 진짜 밤낮 없이 일을 했었는데 개인이 침대 옆에서 노력해서 집중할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어,
환경을 바꿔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노력을 안 해도 집중할 수 있는 환경. 그리고 추천드리는 거는 스터디 카페 가면은 우리나라 고등학생들이 제일 열심히 하거든요.
청조용해. 예. 어, 맞아.
거기 가면 자동으로 집중이 되니까 집중력이 떨어졌을 때는 스터디 카페 가서 분들과 함께 <laughs> 플랫폼 D라고 홍대에 디자인 센터가 있는데 원래 디자이너들만 되고 포트폴리오 받고 심사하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모두에게 오픈돼서 한 달에 3만 원인가?
열정을 다시 받아. 어. 어.
시설이 너무 괜찮고 이러다 제자리 뺏기는 거 아니에요?
아, 어.
<laughs> 근데 공간이 너무 괜찮아서 가고 있어요.
수익 관리를 별도로 따로 체계적으로 하는 시스템이 없다고 하시면 불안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통장에 잔고가 줄어들면 엄청 불안한데 근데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많으면은 더더욱 돈 관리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어, 어.
저도 이거 균형을 잡아가야 되는 거긴 한데 정말 돈 관리 중요하죠.
지금 프리랜서로 생활하시는 거 만족하시는지.
아, 네. 물론 가끔씩 회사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 때가 있거든요, 사실.
음,
프리랜서로 바깥에서 생활하다 보면 이게 내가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는 건지 그냥 돈을 벌고 있는 건지 약간 불안하거나 친구들하고 대화를 했을 때 뭐 과장 다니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약간 아, 지금 이 나이에 회사를 다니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어, 아, 맞아. 어, 아, 맞아.
이런 생각도 문득문득 들 때도 있고, 그리고 프로젝트 사이즈가 저는 회사 나오고 나서부터 계속 이 정도 사이즈로 유지되고 있는데 이제 회사 다니고 있는 친구들은 조금 사이즈가 커지는 게 보이면은 아, 회사 다닐 걸 그랬나?
음, 아, 버젯이 커지고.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대체로 만족하기는 해요.
어,
내 일을 한다는 거? 그게 되게 성취감이 큰 것 같고 남이 시키는 일을 했을 때랑 내가 내 일을 했을 때랑 그 스트레스가 다른 것 같아서 솔직히 회사 다닐 때보다 일 조금 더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음, 어, 아, 맞아, 맞아. 네네네.
근데 그 일을 더 할 수 있는 게 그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인 것 같아요. 회사 다닐 때는 남이 시키고 지시하는 그 스트레스가 있었는데 이제 프리랜서에는 그게 없으니까 조금 더 내가 투여할 수 있는 인풋이 조금 더 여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일을 조금 더 할 수 있지 않나.
프리랜서로 나와서 이건 좋고 이거는 별로였다.
좋은 거는 성취감? 소금툰 하면서는 창작력이 되게 채워지고 그리고 UI UX 하면서는 약간 유능감 같은 게 많이 채워지는 것 같거든요. 안 좋은 거는 확실히 수익이 들쑥날쑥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2시간을 투여했는데 회사에서는 2시간치의 돈이 나오잖아요. 근데 프리랜서라면 2시간을 했는데 어떨 때는 랜덤처럼 팍 터질 때가 있고 <laughs> 어떨 때는 2시간 했는데 안 나오기도 하잖아요.
탁 터질 때가 있고,
근데 예를 들어서 이모티콘 도전을 한 달 동안 했는데 안 됐다. 그러면 수익이 제로잖아요. 그럼 또 힘 빠지고 불안하다 그러잖아요, 프리랜서들이. 근데 저는 그 불안의 근원이 이 랜덤 뽑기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사실은.
맞아, 맞아.
내가 3시간을 일해서 3시간을 받을 수 있는 예측이 되면 불안하지 않잖아요, 사실.
맞아, 맞아. 이런 사람에게 프리랜서 추천한다.
아싸여야 돼요. 혼자 구상해야 되고 혼자 결정 내려야 되고 가끔씩은 저 진짜 프로젝트 많을 때는 한 3일 동안 아무하고도 <laughs> 대화 안 한 적도 있거든요. 회사에서는 당연히 소통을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프리랜서 했을 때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게 외로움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프리랜서의 장점이 혼자 있는 거긴 한데 근데 또 그게 단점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3년 이상 못하는 경우를 보면 외로워서 회사로 돌아가는 경우가 꽤 있어요.
다음 영상으로 이제 인스타툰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팁과 노하우를 전달을 할 거예요.
아, 네네네. 네.
그럼 여긴 여기까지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네. 슬레이트.